할렐루야, 즐거운 월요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는 하루가 우리에게 기회로 주어졌습니다. 오늘이란 날에 하나님의 말씀을 나타내며 우리 안에 있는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지식은 믿음을 전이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합니다. 우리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 말씀 큰 소리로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아멘. 네, 우리 다시 한번 큰 소리로 읽겠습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아멘. 이 말씀은 저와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었는데요. 하나님의 말씀인 진리를 우리가 알게 된다면 그 진리가 우리를 자유롭게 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유로워진다는 것은 단순히 몸의 자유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자유는 우리가 우리의 한계를 넘어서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은 생각의 한계에 갇혀서 살고 있습니다. 이건 할 수 있지만 저것은 할 수 없어. 이건 괜찮지만 저것은 안 돼. 하지만 진리이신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오면 그 진리로 우리의 생각이 새로워지고 그러면 우리는 점점 더 자유로운 삶을 살고 우리의 한계는 계속해서 확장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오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능력은 지식에 의해 활성화됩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삼 절은 말씀합니다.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앎으로 말미암음이라. 또한 잠언 십일 장 구 절은 의인은 그의 지식, 계시지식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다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단지 의인이 어려움에서 구출된다는 의미가 아니라 오히려 유업으로 옮겨진다는 뜻입니다. 말씀을 공부하고 묵상할수록 그리스도 안에 있는 당신의 유업을 발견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당신에게 제공하신 모든 것을 함께하고 누리기 위한 믿음도 받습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이 절은 말씀합니다. 지금 내가 여러분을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말씀은 당신을 건물처럼 세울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어떤 상황이든 상관없습니다. 말씀에는 노력했지만 효과는 없었다와 같은 것은 없습니다. 말씀은 효과가 있고 당신의 삶을 영광에서 영광으로 바꿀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러나 당신은 말씀을 알아야 하며 말씀이 당신을 위해 결과를 내려면 당신의 삶에서 말씀이 일할 수 있게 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를 가르치는 이유입니다. 말씀의 축복을 알게 되면 사람들은 이러한 축복의 실제를 받아들이고 그 안에서 걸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말씀의 지식은 믿음을 전이하고 당신의 삶에서 말씀의 능력을 활성화합니다. 아멘. 네. 하나님의 말씀은 지식을 전달하고요. 그 지식은 우리에게 믿음을 전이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말씀을 공부하고 묵상하는 이유입니다. 오늘 말씀의 실제에서 말씀을 공부하고 묵상할수록 그리스도 안에 있는 당신의 유업을 발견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당신에게 제공하신 모든 것을 함께하고 누리기 위한 믿음도 받습니다. 라고 어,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 아침 이렇게 말씀의 실제를 들으시고 또 말씀의 실제를 읽고 또 어떤 분들은 이 말씀의 실제를 외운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여러분이 정말 이 말씀을 사모하고 이 말씀을 공부하는 이유는 우리가 말씀을 공부하고 묵상할 때 우리가 진짜 누구인지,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내가 누구이고 무엇을 가지고 있고 무엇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이 계시 지식이 우리 안에서 점차 늘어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읽고 또 묵상할 때 그 지식이 우리 안에 들어오고 지식이 들어오는 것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제공하신 모든 것을 함께하고 누리기 위한 믿음도 함께 전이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말씀을 묵상하실 때 이 사실을 인식하고 말씀을 묵상하신다면 좀 더 효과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읽고 또 말씀을 묵상할 때 그 말씀에 의한 계시, 계시 지식이 전달되는 것뿐만 아니라 그 말씀을 행할 수 있는 믿음도 우리에게 전이됩니다. 우리 오늘 참고 성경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십팔 장 십오 절입니다. 제가 읽는 성경은 쉬운 말 성경입니다. 분별 있는 사람의 마음은 지식을 얻고 지혜로운 사람의 귀는 지식을 구한다. 아멘. 네. 분별 있는 사람은 지식을 얻고 또 지혜로운 사람의 귀는 지식을 구한다고 하였습니다. 왜 분별 있는 사람들이 그리고 지혜로운 사람들이 지식을 구할까요? 이 지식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진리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삶을 세워나갈 수 있는 도구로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 삶을 세워나갈 수 있는 재료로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지혜롭고 분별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인 진리를, 그 지식을 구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구할 때, 그리고 그 말씀 위에 우리 삶을 세워나갈 때 그 분야는 어, 어떤 것이든지 성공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 그 다음 참고 성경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사 장 칠 절입니다. 무엇보다 지혜가 가장 소중하니 반드시 지혜를 얻어라. 네가 가진 모든 것들을 다 바쳐서라도 깨달음을 얻도록 하여라. 아멘. 네, 오늘 또 다시 한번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지혜가 가장 소중하다. 네, 하나님의 말씀인 진리가, 그 지혜가 가장 소중합니다.
오늘 말씀의 실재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설명한 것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은 효과가 있고 우리의 삶을 영광에서 영광으로 바꿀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바로 그 능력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 들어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공부할 때 그 능력이 활성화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진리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기로 오늘 이 시간 결단하십시오. 목마른 사슴이 시냇가에서 물을 찾는 것과 같이 우리는 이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을 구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저와 여러분의 삶을 세울 수 있는, 굳건하게 세워갈 수 있는 재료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성경에서도 지혜가 제일이니 그 지혜를 구하라. 다른 것을 다 바쳐서라도 그 지혜를 사라. 이렇게 우리에게 권면한다는 것은 분명히 구할 수 있는 가치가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진리, 지혜, 이것은 우리가 우리의 모든 것을 바쳐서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곧 우리의 모든 것을 구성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침마다 이렇게 말씀의 실재를 듣는 것을 선택하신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여러분은 인생에서 정말 귀한 선택을 한 것입니다. 솔로몬이 말한 지혜, 무엇보다 지혜를 구하라. 그 말씀을 실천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매일이 쌓여서 점점 더 거대한 거인이 여러분 안에서부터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하루 생각을 바꿔나가고 그 말씀으로부터 그 말씀을 누릴 수 있는 믿음이 전이되면서 여러분 안에 계신 그리스도가 더욱더 활발하게 나타나는 것을 우리는 함께 보게 될 것입니다. 아멘. 네, 우리 함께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말씀은 지금도 제 안에서 일하며 신성한 결과를 낳습니다. 저는 물가에 심은 나무 같아서 계절마다 열매를 맺으며 제가 하는 모든 일에 번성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